김건희 여사 땅이 거기 있었다는 것을 이 사건이 불거지기 전에 조금이라도 인지하는 게 있었다고 한다면 저는 장관직을 걸 뿐만 아니라 정치 생명을 걸겠습니다.
이 땅들이 이십 년 정도 지나고 나니까 가격이 한 오십육 배 정도 상승을 합니다. 어떠십니까? 이거 딱 <laughs> 내용만 딱 들으시면은. 네, 좀 이상한 점이 좀 느껴지시나요?
잘 모르겠네요.
아직까지 잘 모르시겠나요?
예, 예.
예. 그러니까 지가 상승을 노리신 건데 이 땅의 주인은 이제 김건희 여사의 일가 땅입니다.
김건희 여사님 땅이 거기 선산을 옮기지 않는 한, 그것을 처분하지 않는 한 민주당의 이 날파리 선동이 끊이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저희는 그 원인을 제거하겠습니다. 다음 정부에서 하십시오. 지금 민주당의 선동 프레임이 작동하는 순간은 저 이상은, 더 이상은 그 꺼리를 주고 우리가 국력을 낭비할 수 없습니다.
되면 제일 많이 피해 보는, 피해 보는 게 주민들인데 그건 어떻게 하시죠?
주민 피해를 염려하는 집단은 이런 식으로 사태를 몰고 가지 않습니다.
이 부분 그 대통령실과 좀 논의가 된 건가요?
제가 전적인 책임을 집니다. 저의 정치 생명과 장관직을 걸었지 않습니까? 민주당은 민주당 간판을 거십시오.